ZUNARI 오늘도 돌아왔습니다. 네, 오늘은 제일 안 좋은 브롤러 탑 파이브를 해볼 건데요. 먼저 오, 오늘은 말로만 진행하겠습니다. 오 위는 어, 셸리입니다. 네, 셸리가 요번에 H buff, 에이치피 buff를 당해서 오 위도 좀 내려갔고요. 네, 오 위는 셸리고요. 사 위는 제시입니다. 네, 저는 조, 좋은 것 같은데 많은 사람들이 잘 못 쓰고 있고요. 삼 위는 레온입니다. 네, 레온은 옛날에 너무 많은 nerf가 있었고요. 네, 이 위는 팔 비트입니다. 네, 너무 느려요. 너무 느려. 네, 팔 비트가 군백이보다 더 느려요. 그 다음에 일 위는 일 위는 제가 봤을 땐 쓰레기입니다. 일 위는 네, 많은 buff를 당할 거라고 했지만 현재는 현재는 일 위. 일 위도 안 좋습니다. 정답은 다이너마이크입니다. 네, 많은 buff를 당해서 좋은 브롤러 오 위가 되길 바랍니다. 네, 이상 끝.